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데이비드 앳킨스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해주며 우리에게 구원을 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언 6장 20절로 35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말씀과 동행하며 음란을 차단하는 지혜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잠언 6장 1절로 19절을 통해 게으름과 악한 행위에 대한 경고를 묵상하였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지혜로 자기 삶을 성실하고 정직하게 지켜야 하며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교만과 거짓 분열을 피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음란의 유혹을 차단하는 구체적인 지혜를 다룹니다. 음란은 단지 육체적 유혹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는 심각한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음란을 차단하는 길을 함께 묵상합시다. 20절로 23절에서는 하나님의 명령과 동행하기를 말씀합니다. 아버지의 명령과 어머니의 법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삶의 등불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며 유혹에서 보호해 줍니다. 24절로 26절은 음녀의 유혹 경계하기입니다. 음녀의 달콤한 말과 화려한 외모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그 유혹은 재산을 잃게 하고 결국 생명까지 위협합니다. 27절로 35절에서는 간음의 심각성과 그 결과를 말씀합니다. 간음은 불을 품에 안는 것과 같으며 삶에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남의 아내와 간음하면 사회적 수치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첫째, 하나님의 명령과 동행하기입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과 삶의 중심에 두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20절 말씀에 내 아들아 네 아버지의 명령을 지키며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라고 합니다. 부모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표하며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빛과 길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너의 걸음을 인도하며 네가 누울 때 너를 지키고 네가 깰 때 너와 더불어 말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도덕적 지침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보호하고 생명을 보존하는 근원적인 힘입니다.
말씀과 동행하는 삶은 우리를 유혹으로부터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어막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마음에 새기고 삶에 적용하는 것은 왜 중요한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삶의 길을 인도하고 음란과 같은 유혹에서 우리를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음녀의 유혹 경계하기입니다. 음녀의 유혹은 아첨하는 말과 화려한 외모를 통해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것은 속임수에 불과하며 재산과 생명을 빼앗는 치명적인 함정입니다. 본문은 음녀의 유혹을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음녀의 아첨하는 혀로부터 너를 지키게 하라. 네 마음이 그 아름다움에 끌리지 말며 그 눈꺼풀에 잡히지 말라. 음녀의 유혹은 단순히 육체적인 죄를 넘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는 영적 위협입니다. 음란한 유혹은 우리 영혼을 병들게 하고 결국 파멸로 이끌어갑니다. 음녀의 유혹을 피하기에 무엇을 해야 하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유혹의 첫 단계에서부터 그것을 차단해야 합니다. 셋째, 간음의 심각성과 그 결과입니다. 간음은 타오르는 불을 품에 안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에 돌이킬 수 없는 상처와 파괴를 가져옵니다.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죄는 더욱 심각합니다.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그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며 라고 말씀합니다. 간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의 질서와 가정을 파괴하는 죄입니다. 이는 단순히 도덕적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반하는 심각한 죄악입니다. 간음의 죄는 어떤 결과를 초래하나요? 간음은 개인의 영혼과 명예를 파괴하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수치와 심판을 가져옵니다. 오늘 본문은 간결한 메시지를 통해 음란을 차단하는 지혜를 갖도록 말씀합니다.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비추는 빛이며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음란한 유혹의 위험성을 말합니다. 음란한 유혹은 달콤해 보이지만 그 결과는 파괴적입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합니다. 간음의 심각성과 그 결과를 말씀합니다. 간음은 개인과 공동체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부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미련하여 죄악의 길로 가려는 인간을 살리는 방법은 책망입니다. 하나님은 그분 백성을 훈계하심으로 생명의 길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실패하지 않는 능력이 아니라 그릇된 길에서 돌아설 수 있는 내적 힘입니다. 그 힘은 하나님의 훈계와 책망을 즐겁게 받는 데서 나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자기 삶을 펼쳐놓고 삶의 구석구석까지 점검해야 합니다. 내 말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십시오. 유혹을 이기고 성결을 유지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묵상하고 따르십시오. 유혹을 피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실천하십시오. 음란한 유혹이 다가올 때 즉시 차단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간음을 멀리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가정을 소중히 여기며 자신의 배우자와의 관계를 충실히 지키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은 성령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이 거룩한 성전인 우리 육체를 간음죄에 내어줄 수 없습니다. 간음죄를 이겨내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의 훈계와 책망에서 우리의 몸과 영혼을 맡기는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에 인생을 맡길 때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소망의 아침 묵상으로 말씀과 동행하며 매일의 삶에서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고 음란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충만하게 하셔서 제 유혹을 깨닫고 멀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성결하고 정직한 삶을 살며 가정을 지키는 신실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